게임이
Longviner.
롱비너 라고 하는 게임입니다! 여러분. <laughs> 어, 시청자분들 참여할 수 있게끔 서버를 한번 열어보고 같이 시청자분들이랑 한번 같이 해볼게요. 게임 시작은 어떻게 하는 거냐? 어, 요거, 요거 들어갈까요? 이거 근데 이거 서버 그냥 막 들어가도 돼요? 상호작용. 인, 어. 안녕. 안, 안녕. 인사 안 해주네. 에, 내 캐릭터 왜 이렇게 험상궂게 생겼어? <laughs> 뭐지, 어떻게 하는 거지? 이거 막 다 뜯어가도 되는 건가? 뜯으면 안 되겠지? 꺼져! 어머! 아! 아! <laughs> 살려주세요! 뭐지? 뭐가 나 때리려고 그러는데? 어! 어! 밀이다, 밀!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오늘은 놀러와요. 약탈의 숲을 할 거예요. 흥흥. 와! 꺼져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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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뭘 잘못했다고! 그냥 구경하는 건데. 개똑같 때리네! 사람이 그냥 집 구경 좀 할 수 있지. 그냥 개똑같 때리네. 하지 마세요! 하고 막. 어! 야, 가방이다, 가방! 와! 밀이 있어. 아, 이거 시체라고? 그래? 낚시를 할 수 있나봐. 모닥불 도구고. 내 집은 어떻게 만드는 거지? 야, 근데 나 체력이 다는데? 얘들아, 나 체력이 달아. 왜 달지? 얘들아, 나 죽어가! 추워요. 도와주세요. 저도요. 추워요. 추워요. <laughs> 허. 감사합니다. 와, 빛찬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와, 친절해. 근데 이거, 아! 와, 구워진다. 와! 감사합니다. 네, 같이 다녀요. 집은 어떻게 만들어요? 텐트가 필요해요. 아, 그럼 그 텐트도 만드는, 네. 감, 감, 감사합니다. <laughs> 따라가자. 그저 빛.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저 빛. 감사합니다.
와! <laughs> 너무 신기해요. <laughs> 와! <laughs> 아, 저 클릭하고 클릭하면 싸진대요. 저 피 조금만 깎아와도 돼요? 넵, 넵. 저 이거 먹을 거 테스트할 거예요. 오케이, 오케이. 때려봐! 네. 아! 이렇게 사람 죽이고 다 털은 다음에 설마 아니죠? 저한테 저 먹을 거 있단 말이에요. 이거 아니죠? 왜 이런 신종 사기가 있어? 그럴 리 없어. 저분은 유일하게 나한테 잘해주신 분이야. 이럴 리 없다고. 어디 계세요? <laughs> 이분인가? 이분 맞지? 아닌가? 이분인가? 님, 어, 어, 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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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. <laughs> 음식만 주시면 안 돼요? 제 고기. <laughs> 아! 야! 싫어! 완전 못됐어! 나쁜 사람이었어! 나 죽어! 나 죽어! 나 죽는데! 함냠냠! 아이, 뭐 저런 못된 사람이 다 있어! 야! 야, 무기도 없는데! 살려주세요! <laughs> 살려, 살려주세요! 도망가! 야, 니 미안해, 그러고 싶냐? 밥 먹어. 겨우겨우. 어. <laughs> 못되니까 좀만 채팅 써도 다가와서 죽일라 그러네. 응, 와봐. 터렛으로 없애버릴 거야. 어딨어, 터렛? 이 사람 좀 죽여주세요. 나이스, 나이스. 응, 나이스, 나이스. 나한테 터렛이 있어. <laughs> 나한테 터렛 있어. 가까이 오면 없애버릴 거야. 터렛을. <laughs> 터렛 버릴 거야. <laughs> 아니, 저 사람 뭐야? 스토커야? 왜 계속 따라와? 살려주세요. 저 사람이 저 죽여요. <laughs> 저도 나약합니다. <laughs> 아, 여기 도와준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<laughs> 뭐 조합 방법도 안 알려주고. 에이, 어떻게 낚시하는 거지? 어? <laughs> 다시. 쉬, 조용해야 돼요. 원래 낚시할 때 조용해야 되거든요.
와! 와, 잡았다! <laughs> 좋아. 내가 어? 그 사람 어? 혼내줄 거야. 어? 안 놓쳤어. 야! 이렇게 이, 이러고 있으면 피가 차겠지? 찬다! 나도 이제 혼자 자립할 수 있어. 아까 그런 그런 사람 없어 너? 나 혼자 어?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고? 어? 뉴비나 속여가면서 삥 뜯는 사람이라니 허참 어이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어? 아, 정말 다시 생각해도 어이가 없네 진짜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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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벨이 있다. 와, 이렇게 하면 진짜 평화로운 게임인데 처음부터 평화롭지 않게 시작해가지고 <laughs> 게임을 어? 이렇게 평화로운 게임인데 평화롭게 시작을 못했어요 제가 이 게임을. 뭐야, 누가 인사하는 소리. 어. 안녕. 그 나쁜 사람은 아니네 또. 인사해야지. 아니야, 저 사람도 나쁜 사람일지 몰라. 도망쳐. 혹시 모르는 거야. 사람은 쉽게 믿어서는 안 돼. 아까 봐. 그 사람 나한테 막 어? 잘해주면서 어? 텐트 하나 정도는 있는데 이러면서 어? 뭐 줄 것처럼 그러더니만 어?